예, 안녕하십니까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 자전거를 타시면 누구나 아니지만 그 생활 자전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우리는 다들 핸드폰을 갖고 있잖아요. 근데 핸드폰을 갖고 있으면서 핸드폰 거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죠. 뭐 핸드폰을 갖다가 꼭 라이딩 중에 이렇게 지면 봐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. 꼭. 그리고 자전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핸드폰 거치대를 사야 된다, 뭐 이런 생각도 하시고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을 한번 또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보면 색깔은 짜잔, 자, 블랙, 레드, 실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세 가지 컬러가 있고 브랜드는 GLB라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레드와 실버는 뭐 제품 구성은 다 똑같기 때문에 블랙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열어보면 자, 이런 그 핸들바에 맞게끔 각 사이즈에 맞출 수 있는 어떤 그 spacing 공간을 메꿔주는 그런 제품과 렌치 그리고 볼트가 들어가 있고, 한쪽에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형태로 핸드폰을 장착할 수 있고, 이건 돌리는 방식이에요. 이렇게 돌려서 될 수가 있고, 여기에 이렇게 조그마한 게 쿠션 같은 게 있는데, 이 쿠션은 요 부분, 핸드폰이 닿는 부분에 장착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해서 핸드폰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끔 해주는 장치이고, 얘는 아시겠지만 핸들바에 장착을 하고, 그런 후에 동봉이 되어 있는 이 작은 볼트로 보시면 홈이 있죠? 그 홈에 얘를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. 딱 이런 형식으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. 이런 형태로. 여기 보시면 55에서 110, 55에서 110까지 되는데, 제가 아이폰 8입니다. 아이폰 8. 많이 많이 깨졌네요. 새로 하나 사고 싶은데 살 수가 없는, 어이구. 뭐 아이폰 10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런 형태로 이렇게 여기를 꽉 조이면 돼요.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이런 형태로 핸드폰은 그 31.8이나 아니면 25.4 그거보다 얇은 거, 아니면 킥보드, 전동 킥보드나 이런 쪽에다도 장착이 가능하고요. 하기 때문에 뭐 핸드폰을 갖다가 꼭 봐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충분히 저렴하고 가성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말고도 뭐 다른 제품들도 있지만 제가 뭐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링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제품 하나를 소개해드려 보고 갑니다. 아무튼 GLB라는 스마트폰 거치대, 색상은 블랙, 레드, 실버 이렇게 총 세 가지입니다. 이상. 자전거 입문하면 꼭 이 핸드폰을 처음에 제가 거의 말씀드리는 거지만 처음에 입문했을 때 핸드폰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핸드폰 가지고 어플들이 잘 돼 있으니까 어플 가지고 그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괜히 뭐 쓸데없이 다른 거 하셔봤자 뭐 핸드폰으로 뭐랄까 속도계나 이런 걸 사셔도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사셔도 크게 문제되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뭐 저렴한 비용이나 이런 걸로 살 수 있는 거치대를 해서 추천을 해드려 봅니다. 이게 이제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나을 거예요. 뭐 방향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해서 할 수 있으니까 이 제품을 추천해 드려 봅니다. 뭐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그래도 아는 게 힘이라고 알면 좀 뭐 지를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까요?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핸드폰 거치대 GLB 가성비 짱입니다. 감사합니다.